네, 안녕하세요. 웅컁컁 플래시 오 편. 네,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네, 그냥 짧게 짧게 그때그때 제, 그때그때 짧게 짧게 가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많이 배울 필요 없이 드로잉이 있으면은 그냥 하나 간단한 게 그려보고 또 색깔도 칠해보고 그렇게 마-, 갖고 놀면서 배우는 거지, 나는 뭔가를 거대한 걸 만들겠다라고 해서 그 처음부터 힘 빡 주고 가면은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게 됩니다. 그냥 재밌게 노시는 걸로. 저번에 제가 저번 시간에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제가 밑그림을 그렸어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밑그림을 그리고 선택해서 컨트롤 G를 눌러서 그룹을 만들었죠. 네, 그룹을 만들어서 그리고 컨트롤 누르고 그 방향키 있죠? 제가 계속 설명드리는데 계속 반복해서 설명드릴게요. 이해 안 가면은 또 다음 그냥 하나하나 해보면서 요 방향키 있죠? 여러분들 키보드에 그 요 방향키 중에서 아래, 요 아래를 누르면 컨트롤을 누-, 요걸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을 누르고 아래를 누르면 이렇게 밑으로 올라가고, 또 위를 누르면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식으로 됩니다. 어, 지금 몸을 그렸죠. 오늘 시-, 이 시간에는 몸까지 그리고 끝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또 아무 색깔이나 해서 아무거나 그려서 컨트롤 G를 누르면 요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더블 클릭을 하면 이 상태에서 뒤에 밑그림을 대고 그릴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네, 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자. 네, 지금 부-, 저는 붓툴이 익숙하기 때문에 붓툴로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붓툴을 쓰셔도 좋고 선툴을 쓰셔도 좋고, 네, 그냥 편한 거, 편한 거 쓰시면 됩니다. 네, 뭐 이렇게 정해진 건 없어요. 이런 식으로. 네. 음, 명화마을 같은 경우에는 여성, 여자를 그릴 땐 굉장히 공을 들이고 남자를 그릴 때는 대충대충 그리는 이유가, 음, 약간 노림수가 있어요. 이나중 탁구부 보셨죠, 여러분? 이나중 탁구 보면은 그 작가가 여자를 그렇게 잘 그리질 못해요. 그래서, 어, 남자애들을 아예 망가지게 그리는 거죠. 그러면 약간 조금이라도 정상처럼 보이는 평범한 애들은 이쁘고 잘생기게 보이는 효과입니다. 그런 것처럼 명화마을도 보시면 얘네들은 원톤이고 되게 좀 그 못생겼잖아요. 그러니까 반면에 여자 캐릭터들은 투톤이고, 예, 색깔을 명암을 줘서 그리고 정성스럽게 그리고, 그래서 더 이뻐 보이는 효과가 있는 거죠. 약간 사람의 눈을 속이는, 네, 그런 노림수가 있습니다. 네, 그 결과 많은 분들이 여자 캐릭터를 매력적으로 봐주시죠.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그다음 색깔 채색을 해볼게요. 채색은 여기 보통 제가 심벌로 만들어 놓는 이유가, 지금 보시면 얘는 아직 그룹이라, 네, 컨트롤 누르고 방향키 누르면 아직 그룹이라 얘를 에프 팔 번, 에프 팔 번을 누르면 얘를 선택해서 에프 팔을 누르면 심벌이 나와요. 여기다 이름을 뭐 아무거나 적어주고 딱 선택하면 여기 심벌에 이렇게 아무거나 적은 이름으로 지금 등록이 됐잖아요. 그럼 색깔 찍어 쓰기 좋아요. 저는 그런 용도로만 씁니다. 네, 예전에는 심벌로 다 만들어서 뭐 animating 하고 뭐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요즘에는 네, 저는 그런 방식으로는 작업을 잘 안 해요. 교육용 작업할 때나 주로 하니까. 네, 벌써 삼 분이 지났네요. 네, 지금 찍어서 쓰, 찍어서 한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찍어서 쓰고, 네, 요 색깔을, 색깔을 선택한, 색깔을 선택한 상태에서 이렇게 찍으면 찍힙니다. 네, 그래서 또 칠해주고, 네, 여기가 뚫려 있으니까는 지금 네, 벡터는 말 그대로 지금 보시면 이런, 이런 식으로 잡아 끌어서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할 수 있다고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고, 또 처음 보시는 분은 그렇게 또 끌어서 쓰시면 됩니다. 네, 이미지를 마음껏 이렇게 내가 원하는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끌어서 쓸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약간 디테일을 넣어주고, 네, 식으로 디테일을 넣어줄게요. 네, 어때요? 이런 식으로. 네, 쉽죠? 네, 컨트롤 Alt S를 누르면 지금 Scale and Rotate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선택을 한 상태에서 어, 컨트롤 Alt 컨트롤 Alt 아닌가, 잠깐만, 네, 또 까먹었다. 아, 네, 컨트롤 Alt S입니다. 네, 그냥 손은 기억을 하는데 말하려니까 힘드네요. 컨트롤 Alt S를 누르면 이 스케일을 변, 변경할 수 있는 이 툴이 나와요. 그래서 팔십, 네, 이런 식으로. 네, 주대발을 그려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주대발이 앞으로 걸어 나오는 효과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공부해 볼게요. 네, 공부라 그러니까 좀 딱딱하네요. 그냥 알아볼게요. 여러분들 플래시 갖고 놀면 재밌어요. 자꾸 해보세요.
카카오 페이지에서 신연예인지옥 시즌 이 사 편부터 이어서 육육육 부대라는 이름으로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에서 오인용으로 검색하시거나 동영상 밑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시청, 아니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